이 체육대회를 했었으면 좋았겠다 싶은 생각도 듭니다만은 어, 장애인 단체 회장님들, 사무국장님들, 어, 학부모님, 이 대회는 여러분들의 평소에 갈고 닦은 실력을 발휘할 수
대륙 관광도시입니다. 각종 넉넉한 한가위 맞이하시길 바라며 이 자리에 함께하신 모든 분들의 건승과 행운이 늘.
장애학생체육대회에 참가하는 선수 및 이천이십사 년 구월 십일 선수대표 박태민.
심판대표 최현주.
네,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순서는 전달되었고 교육감님 함께하고 대표들과 네.
거의 비슷합니다. 일반 경기하고 비슷한데 이제 장애를 반영한 그런 그렇죠. 요즘은 휠체어 농구 하던데. 휠체어 농구도 있고 이거 등급별로 다 가지고 있습니다. 어, 지금은 이거 진짜.